안녕하십니까, 주식매매꾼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16일 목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크게 반등하면서 어제 안 좋았던 분위기를 좀 반등을 시켰습니다. 코스피는 1.96%나 상승했고 코스닥은 2.51% 크게 상승했습니다. 양시장 합쳐서 거래대금은 약 19조, 18조가 나왔습니다. 오늘 상한가 간 종목 보면 세 종목이 위메이드 삼형제입니다. 위메이드 삼형제가 나란히 상한가를 갔고, 그 이유는 위믹스가 코인원 마켓에 재상장한다는 소식 때문에 세 종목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안트로젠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 원료로 해서 탈모 기능성 화장품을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았다. 그런 뉴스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거래대금 많이 몰린 종목은 SM, 그리고 에코프로, 그리고 코스모화학, 오늘 신규 상장주인 제이오, 그리고 위메이드 종목들. T3는 오늘 거래가 상당히 많이 몰렸고 장 중반에 많이 올라갔다가 그 상승폭을 조금 반납하면서 9%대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신규 상장한 제이오, 이 종목은 2차전지 관련 종목인데 다행히도 상장을 하는 날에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많이 올라갔고, 요즘 테슬라도 다시 주가를 회복하고 있고, 오늘 전체 시장 상황도 좋았고, 그래서 오늘 크게 상승을 하는 듯 했으나 따상은 불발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조금 이제 흘러내리면서 마감을 하긴 했지만 거래가 좀 많이 터지면서 관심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80만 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어제 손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좀 잘 해보려고 장 초반부터 열심히 매매를 진행을 했고, 초반부터 나쁘지 않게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수익이 가장 컸던 종목은 이엠앤아이인데 이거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이었습니다. 어제 하한가를 갔었고 오늘 장 초반에 잠깐 반짝을 하다가 이렇게 꼬꾸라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 하한가를 갈 만한 종목인가, 그럴 만한 이슈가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뭐 뉴스 같은 걸 찾아봐도 뭐 딱히 마음에 걸리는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크게 떨어지고 다시 떨어질 때 샀다가 손절을 했습니다. 1차로 샀다가 손절을 하고 하방 VI가 걸릴 것 같아서 하방 VI 그 가격대 밑으로는 이제 매수 대기 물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하방 VI 가기 직전에 다 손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 VI가 풀리고 나서도 갭하락으로 출발을 해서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서 이때부터 조금 과감하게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익절하고 또 손절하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진입했던 거는 오늘 저가가 3,120원인데 3,135원 세틱 위에서 매수를 해서 그 다음 봉, 그 다음 봉에 이렇게 나눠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한 종목에서만 50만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좀 시작을 좋게 했었고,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거의 저점에서 잡아서 익절하고 나오면서 한 번의 매매로 꽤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HSD 엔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 나왔을 때 이 종목이 이때는 제가 오히려 못 들어갔고, 이렇게 크게 떨어졌을 때는 못 들어갔고, 다시 올리다가 다시 떨어지길래 여기서 다시 한번 잡았는데 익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1%, 1% 가까이 익절을 했었고, 비덴트는 너무 높은 자리에서 제가 진입을 하다 보니까 수익 내기가 좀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10만원 정도, 이 정도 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오늘 손실 컸던 종목은 남화토건, 이 종목은 진짜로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때 이제 9시 반 좀 넘어서 9시 한 40분 정도에 하방 VI가 걸리는 걸 보고, 하방 VI가 풀릴 때 그 하방 VI가 걸릴 때 가격보다 좀 더 올라와서 풀리길래 이거 반등해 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겁도 없이 그냥 하방 VI 풀리는 가격에 그대로 잡았는데 쭉 빼는 그림이 나와서 저도 손절 치고 나왔는데 그 이후로 다시 이제 복구를 해주긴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매매인데, 사실 종가 베팅 하는 거나 하방 VI 풀리자마자 들어가는 거, 이거 둘 다 사실은 도박성에 가까운 그런 매매이기 때문에 제가 하지 말아야 될 매매인데, 겁도 없이 그냥 한번 해봤죠. 결과는 처참했고, 그리고 제이오는 <clears throat> 제가 원래 신규 상장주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 매매가 좀 매물이 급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때 한번 손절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손절을 하고 나오면서 역시 신규 상장주는 나와는 잘 맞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티쓰리에서도 <laughs> 오늘 손실을 좀 봤는데 이 종목도 너무 한두 호가씩 이렇게 쳐내리는 움직임이 좀 많아서 매매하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두 호가씩 이렇게 한 번에 내리꽂는 경우는 웬만하면 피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이피위성은 오늘 그 단일가가 해제되는 날이라서 좀 하락이 나올 때 들어가 봤는데 이때 한번 손절하고 그 밑에서 다시 잡아서 또 손절하고 나왔는데 좀 아쉽긴 하죠. 이때 두 번째 손절에서는 사실 손절 안 했으면은 다시 이제 올라올 기회도 있었는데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손절한 종목들도 있었고, 근데 다행히 오늘은 손절한 종목이 많진 않죠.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좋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수익 낸 종목 수에 비해서 손절한 종목 수는 많진 않습니다. 이 종목이 이엠앤아이가 굉장히 저한테 큰 수익을 안겨줬는데 사실은 좀 아쉽긴 했어요. 이때 던지면서도 거의 이제 27% 가까이 하락했던 종목이 이렇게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온 경우는 다시 내려꽂지 않으면 거의 10% 가까이 이제 그 반등이 나와주는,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한 20% 정도 반등이 나왔거든요. 조금만 더 버티면 크게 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근데 이게 쫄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쫄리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상승세가 꺾이다 보니까 그냥 털고 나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사실 밑에서 이제 받쳐주는 매수 물량이 이렇게 점점 쌓이면서 올라온 것도 아니고 그냥 쭉쭉 올라왔기 때문에 밑에 받쳐주는 물량이 없어서 쫄려서 그냥 던져버리게 된 거죠. 거의 20% 가까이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한번 손실 한 40만 원대 손실 나왔고, 어제 거를 보면 어제 43만 원 손실 나왔고, 오늘 그래도 잘 복구를 해줘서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는 한 15억 정도 했네요. 15억 정도 하면서 이엠앤아이에서 수익을 내고 나서 오늘은 수익 목표를 채웠으니까 좀 살살 하자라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오늘 장이 좀 좋긴 하지만 이렇게 좋은 날, 지수가 많이 오르는 날 제가 수익을 많이 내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이 수익을 좀 지키는 방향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지킨 것 같습니다. 이때가 한 70만원, 80만원 정도 수익이었을 텐데 그 뒤로 매매하면서 좀 손실 몇 번 손절하면서 한 40만원대까지 다시 밀리긴 했는데 마지막에 다시 잘 끌어올리면서 80만원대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도 많이 이렇게 올라왔고 저도 수익을 냈고 위메이드는 아무리 봐도 제가 건드리기는 좀 겁날 만큼 움직임이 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가 세 종목 다 갔는데 내일은 위메이드를 한번 덤벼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점상으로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 상승으로 시작하긴 하겠지만 좀 움직임이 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내일은 위메이드 종목에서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제 거의 절반이 좀 넘었는데 오늘로써 12거래일 했습니다. 12거래일을 했는데 월간 수익이 거의 500만원 조금 넘게 찍혀 있습니다. 오늘같이만 쭉 매매가 이어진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꾸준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